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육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주말 동안 우상향을 했습니다. 우상향 하다가 오전에 월요일 오전부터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어, 신고가 달성을 또 했습니다. 신고가 달성을 좀 기습적으로, 어, 신고가 달성이 현재는 좀 나온 상태고, 어, 일전에 한번 언급드렸던, 음, 네 시간 차트, 어, 수축 이후에 이 발산, 발상하는 과정에서 직전 고점, 어, 신고가죠. 어, 넘겨야 된다. 아, 또 다른 추세의 시작이다. 아, 라고 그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한 시, 네 시간 차트 봉마감이 좀 중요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어, 핀바, 어, 지금 매도세가 강하게 동반되고 있다. 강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렸지만은 매도세가 현재는 동, 동반되고 있다. 이 캔들 하나만 볼 때는, 어, 고점 패턴, 어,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가 좀 중요합니다. 음, 핀바로 음봉 마감, 영망치로 마감을 한다면 단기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마감을 봐야 됩니다. 한 시간 마감은, 어, 한 시간 차트 마감은 장악을 피했습니다. 피해, 피했고 일단 한 시 마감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열두 시 마감은, 한 시간 봉 마감은 일단은, 어, 직전 캔들에 대한 하락 장악을 음, 피하는 수준으로 어느 정도 눌려주는 과정에서 그치고 다시 올라갈지 이 부분 좀 지켜봐야 되겠고, 네 시간 차트, 어, 마감 자체가 좀 중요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직전 캔들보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어, 영만치 음봉 마감을 한다면, 어, 단기 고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음, 눌린다는 말입니다. 어, 일단 눌리더라도 언급드렸던 기준 라인, 예, 일봉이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다시 갈 가능성이 높다. 아, 저점을 올리면서, 어, 직전에 일봉의 고점을 올렸기 때문에, 예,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음, 그 생각이 들고, 어, 이평 구조는 좀 전에 언급드린 바와 같이 발산, 발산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발산되고 있는 과정. 수축 이후에 이 발산되는 과정에서 직전 고점을 넘겼다. 어, 추세가 또 상승 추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일단 보입니다. 음. 일단 주봉, 예, 주봉은, 어, 지속적으로 아래꼬리가 달리고 있다. 매수세가 동반되고 있다. 눌리더라도 아래꼬리가 동반되면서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음, 이런 부분들.
거래량이 중요한데 에, 거래량이 줍니다. 줄어가는 모습은 불안 요소다. 어. 요즘 줄었다가 한번 증가를 했지만 또다시 줄고, 줄고 있다. 줄어가는 모습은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준다면 불안 요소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주봉 관점이고, 어, 일봉 관점에서는 어, 볼밴의 상단 밴드를 좀 밀어 올리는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단기적으로 눌리더라도 어, 추세를 탈 가능성이 있다. 다시 한번 더 지속적으로 어, 상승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어, 있다라는 부분. 상승은 이루어지겠지만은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준다면 음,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음, 단기적으로, 음, 이거는 음, 주봉이다 보니까 중기적인 관점이고, 단기적으로는 볼린저 밴드 상단 밴드를 밀어 올리면서 직전 고점을 넘겼다. 어, 언급드렸던 기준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 음, 좀 횡보석으로 좀 지나오다가 결국은 위로 한번 밀었습니다. 이 고점은 한 번에 돌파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였는데, 어, 주말 동안 우상향하면서 어, 이런 직전 고점들의 매물대 해소가 있었다라는 부분, 어, 한 번에 저항은 좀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뭐 일단은 올렸다라는 부분, 이 고점을 넘기는 과정에서 일단은 거래량이 미비하다는 부분은 불안 요소입니다. 일단은 한시 봉, 한시 마감을 좀 봐야 된다. 한시 마감을. 어, 만약에 음봉 마감한다면 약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음, 이어진다 하더라도 어, 추가적인 어, 상승이 나온다, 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얘기를 넘겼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요. 증가하는 모습. 현재는 이거죠. 이거에서 일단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눌리면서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일단은 한시 마감 눈여겨봐야 되고, 어, 좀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이 고점을 넘기는 순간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어, 눌리더라도 다우 이론적으로 저점을 지킬 가능성이 높다. 어. 예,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